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을 위해 최상급의 차량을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선도하기 위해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저 엄만호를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저IG. 아직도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고 또 아주 준수한 디자인으로 인기가 정말 많은 차량이죠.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연식은 2018년식이고 주행거리 12만 킬로 달리고 있고요. 색상은 회색 차량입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1,599만원입니다. 자, 이제는 그랜저IG를 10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지만 같은 동종업계의 많은 딜러들이 이 정도 금액을 팔면 제가 이 영상을 찍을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께 제가 특별히 눈물을 머금고 70만원 감가된 1,530만원에 추가 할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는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이 영상을 보시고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은 정말 좋은 희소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늘상 말씀해 드리지만 딜러들한테 금액 빼주세요 라고 전화를 하게 되면 많이 빼주는 딜러들이 10만원, 20만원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특별히 70만원 감가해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차량의 자세한 옵션과 상태를 사진을 보면서 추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전면부 보시면 외관 컨디션은 아주 훌륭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 후면 역시 찌그러진 부분 없고 광빨 살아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차량을 제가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고 싶은 이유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렌트 이력까지 없고 차량 상태 또한 최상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세일카 대표 엄만호는 우리 소중한 고객님들을 위해 최상의 컨디션 차량을 관리하고 판매하니까 언제든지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 차량의 옵션과 성능 기록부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핸들 쪽에 각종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고요. 브라운 색상 시트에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작동 잘 되는 깔끔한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성능 기록부 보시면 아까도 제가 말씀해 드렸지만 완전 무사고의 렌트 이력 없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렌트 이력, 사고 이력 체크되어 있는 부분이 전혀 없다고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미세 누유도 all 양호 체크되어 있는 부분 적혀 있습니다. 자, 제가 누누이 말씀해 드리지만 믿을 만한 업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지만 뒤탈이 없다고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믿을 만한 업체에서 차량을 구매하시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